여러분 안녕하세요. 백세도 거뜬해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조금 무거우면서도 반드시 다뤄야 할 이야기입니다. 노인 우울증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그 중심에는 식단, 즉 우리가 매일 먹는 밥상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우울감이 왜 생기고 음식이 어떻게 우리 뇌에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실제로 어떤 식단이 노년기 마음의 안정을 도와주는지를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당신의 밥상이 당신의 기분을 바꾸는 놀라운 경험이 시작될지도 모릅니다. 일부. 마음이 먼저 지치는 나이. 혹시 요즘 이런 생각 드시진 않나요? 어느 순간부터 그냥 아무것도 하기 싫어요. 괜히 눈물이 나고 전화가 와도 받기 싫고 그냥 하루가 너무 길어요. 이런 감정 혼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약 이십 퍼센트가 우울 증상을 경험하고 있으며 그중 상당수는 전혀 치료를 받지 못한 채 방치되어 있습니다. 가족들은 기분 문제겠지, 시간 지나면 괜찮아져라고 생각하지만 우울감은 분명히 뇌의 변화에서 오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그 뇌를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힘 중 하나가 바로 음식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 부. 기분을 만드는 호르몬, 세로토닌과 음식의 비밀. 사람의 기분은 뇌에서 분비되는 세로토닌, 도파민, 노르에피네프린 같은 물질의 영향을 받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세로토닌은 행복 호르몬이라고 불릴 만큼 중요한 역할을 하죠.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이 세로토닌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장에서 생성됩니다. 네, 뇌가 아니라 장입니다. 즉, 장 건강이 곧 기분 건강이라는 말입니다. 장내 환경이 나쁘면 세로토닌이 제대로 분비되지 않고 그 결과 마음이 가라앉고 우울감이 깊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장뇌축이라는 말이 요즘 의학계에서 많이 등장합니다. 뇌와 장은 연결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이제부터는 어떤 음식을 먹을 때 우리 장과 뇌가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삼 부. 기분을 좋게 만드는 여섯 가지 대표 식품. 일. 등푸른 생선, 기름진 행복. 고등어, 꽁치, 연어 같은 생선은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뇌세포막을 유연하게 해주고 염증을 줄여서 뇌의 스트레스 반응을 낮춰줍니다. 하버드대 연구에 따르면 오메가삼를 꾸준히 섭취한 시니어 그룹은 우울증 발병 위험이 약 이십팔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주 이 회 생선 섭취만으로도 효과가 크다고 하니 이번 주 장 보실 때 꼭 고등어, 꽁치 챙겨보세요. 이. 바나나 트립토판의 마법. 바나나는 단순히 맛있는 과일이 아닙니다. 세로토닌의 원료가 되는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풍부합니다.
또한 비타민 비식스는 이 트립토판을 실제로 세로토닌으로 바꾸는 데 꼭 필요한 성분입니다. 바나나 하나로 하루 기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간식으로도 아침 공복에도 좋아요. 특히 입맛이 없고 기운이 없을 때 바나나 하나로 시작해보세요. 삼. 통곡물 천천히 오르는 혈당, 안정된 감정. 흰쌀밥 대신 현미, 귀리, 보리를 드셔보셨나요? 이 통곡물들은 식이섬유와 비타민 비군이 풍부해 혈당을 천천히 올리고 뇌에 에너지를 일정하게 공급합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면 감정 기복도 심해지고 오히려 더 쉽게 피곤해지죠. 서울대 식품영양학과 연구에 따르면 노인 우울증 그룹은 통곡물 섭취가 절반 이하였습니다. 하루 한 끼만이라도 바꿔보세요. 사. 플레인 요거트 장 속 세로토닌 공장. 유산균이 풍부한 플레인 요거트는 장내 유익균을 증가시키고 염증을 줄여 장내 축을 활성화시킵니다. 한 연구에선 유산균을 팔 주 섭취한 그룹은 스트레스 수치가 삼십육 퍼센트 감소했고 수면의 질도 향상되었습니다. 단, 꼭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여야 한다는 점. 딸기맛, 복숭아맛 요거트는 오히려 당이 많아 해롭습니다. 오. 견과류 마그네슘과 셀레늄의 기적. 호두, 아몬드, 캐슈넛에는 마그네슘, 셀레늄, 트립토판이 들어있어 기분 안정에 효과적입니다. 특히 마그네슘은 뇌의 흥분을 조절하는 작용을 하며 불면, 초조함, 불안감 해소에 도움이 됩니다. 단 하루 한 줌 많이 드시면 칼로리가 높아 오히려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육. 녹황색 채소 비타민의 정원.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같은 녹색 채소는 엽산, 비타민씨, 철분이 풍부해 뇌 기능을 돕고 피로감을 줄여줍니다. 특히 엽산 부족은 우울증과 직결되므로 시니어분들은 생채소 섭취가 정말 중요합니다. 하루 한 끼라도 꼭 익히거나 샐러드로 챙겨보세요. 사 부. 잘못된 식습관이 우울을 부른다. 자, 이제 반대로 우울감을 심화시키는 음식도 꼭 짚고 넘어가야겠죠? 과도한 당분 단 음식은 잠깐 기분 좋게 하지만 곧 급격히 혈당이 떨어지며 우울감을 유발합니다. 케이크, 빵, 달달한 음료는 자제하세요. 가공식품 소시지, 햄, 통조림 등 염분과 인공 첨가물이 많은 음식은 장내 환경을 나쁘게 하고 뇌에도 좋지 않습니다. 알코올 한 잔의 술도 우울증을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고독한 음주는 뇌신경 전달 물질의 균형을 무너뜨립니다. 오 부 정리하며 식탁이 곧 약상이다. 여러분, 우울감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그 무게는 더 깊고 더 조용하게 찾아오죠. 하지만 매일 먹는 음식 하나, 아침에 작은 한 끼가 그 흐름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식품들을 다시 정리해드릴게요. 등푸른 생선, 바나나, 통곡물, 플레인 요거트, 견과류, 녹황색 채소, 그리고 절대 피해야 할 것들도 함께 기억해 주세요. 단 음식, 가공식품, 술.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혹시 주변에 요즘 기운이 없고 마음이 울적하신 어르신이 계시다면 꼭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식단 하나가 생명을 바꿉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지금 여러분의 밥상입니다. 건강하게, 기분 좋게, 백세도 거뜬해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